안녕하세요. 여기는 대구섬유박물관입니다. 이곳은 대구섬유박물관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섬유창작소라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체험들이 마련된 특별한 공간입니다. 지금부터 섬유창작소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섬유창작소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체험 키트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섬유창작소에는 체험 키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선한 가치를 가진 문화상품들도 디피가 되어 있어요. 쿠션, body pillow, 그리고 무릎 담요 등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상품들의 디자인은 마음으로 그리기 센터 소속의 자폐 청소년들이 그린 그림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섬유창작소에서는 이렇게 밝고 따뜻한 마음이 가득 담긴 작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보여드린 키트들을 What's in my bag처럼 하나씩 간략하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트는 패브릭 전등갓 만들기 키트입니다. 구성은 여기 알록달록한 레이스, 그리고 천, 그리고 전구까지 들어있습니다. 어, 만들고 난 모습이 전구를 켜고 나면 아주 아주 예뻐서 집안의 인테리어로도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키트입니다. 두 번째 키트는 양말목 트레이 만들기 키트입니다. 양말목 트레이 만들기 키트는 양말목을 활용해서 업사이클 트레이를 만드는 키트입니다. 짜잔! 이렇게 완성된 후에는 이곳에 물건을 담거나 액세서리를 담아서 보관할 수 있는 용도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트 뒤에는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는데요. 큐알코드를 촬영하면 안내 영상이 나옵니다. 안내 영상을 따라서 키트를 함께 차근차근 만들어 보시면 어렵지 않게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키트는 스트링 아트 엽서 만들기 키트입니다. 바늘과 실을 이용한 체험이라 바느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적극 추천하는 체험입니다. 소개해드린 키트 외에도 다양한 키트들이 마련되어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하셔서 체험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전등갓 만들기 완성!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섬유창작소 키트들은 어렵지 않게 만들면서도 결과물이 예뻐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꾸몄지만 다른 방법으로도 본인만의 색을 넣어서 꾸밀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대구섬유박물관의 섬유창작소라는 공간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무더운 여름 대구섬유박물관에 오셔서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